하나는 이제 핀컬이라고 해가지고 그 부동산 임대업 하시는 분들의 accounting을 담당하는 SaaS 솔루션 회사인데, 여기 같은 경우에 핵심만 말씀드리면 어, 이 회사가 한 삼백오십 명 되는 직원들을 가지고 팔천여 개 고객사들에 대한 SaaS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에스에스오를 한 백 개 정도를 연동해갖고 쓰고 있어요, 이 회사는. 근데 어, 이 Okta 담당자 한 명 있습니다. 이분이 예, 백 개 다 연동하셨고 workflow through identity 관련된 모든 것들을 자동화하셨어요.
오. 오, 대단하네요. 오.
자기는 Okta처럼 이렇게 편한 tool을 본 적이 없다. 내가 이 일을 한 사람의 몫으로 다 할 수 있었던 거는 순전히 Okta 덕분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서, 그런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일을 많이 열심히 하고 계신 분 계시죠.
오. 어, 네. 이게 이렇게 기술이 발전하면 원래는 사람을 좀 뽑아줘야 되는데 기, 기술이 <laughs> 발전을 해서 이거 참.
<laughs> 예. 그러니까 예, Okta 때문에 오히려 일을 너무 효율적으로 해서 고생이 많으신 분들도 좀 있긴 한데 이분도 약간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.
예, 그러니까요. 아, 네.
그리고 이제